안녕하세요. 지니그녀의공간 지니입니다. 요즘 들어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정말 많아졌어요. 블로그도 쓰고 영상 편집도 하고 육아 틈틈이 제 일도 해야 하다 보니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있는 느낌이랄까요? 사실 저는 기존에도 클라우드백 마이사이즈 체어를 잘 사용하고 있었어요. M 사이즈 등판에 더블유엠 방석, 중심봉은 L 사이즈 조합이었는데 너무 편해서 주변에도 많이 추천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마이사이즈 체어가 이 점 영 버전으로 리뉴얼 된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기대됐어요. 심지어 마이풋서포트 발받침대까지 함께 사용하게 되어 요즘 하루하루가 아주 편하고 쾌적하답니다. 국내 최초 사십오 가지 사이즈 조합 가능 마이사이즈체어 이 점 영은 말 그대로 내 몸을 위한 맞춤형 의자예요. 등받이 삼 종, S, M, X large, 방석 오 종, S wide S, M wide M, X large, 중심봉 삼 종, L, M, H, 총 사십오 가지 조합이 가능하다니 이건 정말 역대급 커스터마이징 아닌가요? 특히 이번에 눈에 띄는 건 와이드형 방석 출시였어요. 키는 작지만 체격이 있는 분, 양반다리를 자주 하는 분, 운동으로 하체 발달한 체형, 이런 분들께도 맞춤처럼 딱 맞는 옵션을 제공하니까 그동안 사이즈 맞추기 어려웠던 분들도 정자세의 편안함, 여유 있는 자판 공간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요. 디테일이 달라졌다. 투디 팔걸이 데스크핏암. 이번 리뉴얼의 또 다른 핵심 포인트는 바로 팔걸이 업그레이드. 기존 제품도 만족스러웠지만 마이사이즈체어 이 점 영은 투디 조절이 가능한 데스크핏 암이 탑재되어 있어요. 위아래 칠 센티미터 조절 가능, 앞뒤 육 센티미터 이동 가능. 덕분에 키보드나 마우스 작업할 때 팔의 각도를 훨씬 자연스럽게 맞출 수 있었고, 특히 하루 종일 작업해도 어깨와 손목이 전혀 뻐근하지 않더라고요. 이게 진짜 디테일한 차이지만 써보면 너무 체감이 커요. 마이풋 서포트로 완성되는 앉은 자세, 마이풋서포트 발받침대도 진심 만족도 최고였어요. 하루 종일 앉아있으면 다리가 붓거나 저릿한 느낌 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항상 다리를 꼬게 되고 자세가 무너졌는데요. 마이풋 서포트는 다리 각도와 무릎 높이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줘서 하체 피로도가 확실히 줄었어요. 특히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에겐 의자에 발 안 닿는 문제가 은근히 스트레스인데 이 제품이 그런 부분을 말끔하게 해결해줘요.
리빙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 감각까지. 솔직히 말해서 게이밍체어 하면 튀는 디자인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마이사이즈 체어는 집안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제가 선택한 컬러는 특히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이라서 가구랑 찰떡이었어요. 의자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구나 싶어요. 기존 제품도 만족스럽게 잘 썼지만 이번 이 점 영 버전은 확실히 한 단계 더 섬세하고 정교해졌다는 느낌. 허리 받침과 자판 넓이, 팔걸이 위치, 팔 지지까지 모든 것이 저한테 딱 맞게 최적화된 느낌이라 진짜 오래 앉아있어도 불편함이 없어요. 앉는 시간이 많은 분들, 체형 맞춤형 의자 찾으셨던 분들께 마이사이즈체어 이 점 영과 마이풋서포트 조합 진심 추천드려요. 클라우드 자사몰에서만 단독 판매 중이니 꼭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